안녕하세요. 신입니다. <laughs> 좀 전에 <clears throat> 센터에서 일을 마치고 김밥을 포장해서 아들 가져다 주려고 했는데 딸내미한테 갑자기 카톡이 온 거예요. 엄마, 나 임곡정 보리밥 뷔페에서 밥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전화해봤더니 혼자 밥을 먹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안쓰러운 생각이 들어서 저희 센터랑 임곡정 보리밥 뷔페랑 한 3분 거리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얼른 가서 같이 딸내미랑 밥 먹고 그다음에 포장한 김밥 가지고 와서 아들 주고 색소폰 학원 가는 길입니다. <laughs> 이 몇 마디 안 되는 말을 하려고 영상을 한 20번은 찍었어요. 저는 정말 말주변이 없나 봐요. <laughs>